있네. 맞네. 자식 앉아볼까?
응? 여기 신발은 어디다 벗어놓지?
신발 벗, 벗고 들어가는 거지?
예? 치즈 해물 떡볶이 먹을까?
응, 그래.
먹었어? <clears throat>
뭐가?
내가 이렇게 귀엽다. 나와보지도 않고. 아, 쳤어? 괜찮아? 아주 피상적이었다. 얘 어디, 얘는 올려놔야 되나?
응.
그냥 먹어야겠다.
이 소스가 되게 뭐가 많다.
음, 야채가 막 들어가 있네. 아이의 모습, 쑥의 모습이
아, 최대한 좀 보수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있지. 얘 그냥 먹는 거, 얘 그냥 먹는 거 같은데 뭐? 할 게 없는데?
내 사진을 맘대로 올린다 이러면서 써가지고.
그지? 근데 일반인 치고 그거 안 물린 사람 아무도 없잖아, 자기.
기본적으로 넘어갈 수 있는 게 괜찮아. 음. 연례 일단 이렇게. 얘는 더 좋지. 그럼 애도 너무 타고. 엄마가 너무
어, 처음 해보는 건데 한 통만 해야겠다. 어차피 연유 나중에 부족하면 추가하면 되니까 이 정도만 해서.
잘 밀봉됐어?
응.
자반지.
과연, 과연, 과연.
나오나, 내 나오나.
<laughs> 나오긴 했어.
아니. 냥냥. 바로 먹는 거야? 귀여워, 뭔지.
참 정말 정상이 아니라니까.
재밌으시네. 또 재미난 거 있으면 알려줘.
왔어? 너 요즘 뭐 엄청 바빠? 잠은 좀 자? 뭐 좀 들고 가. 그냥 올라가지 말고.
어? 그냥 먹을 수 있네 바로?
원래 딸기는 좀 그럴걸?
이번 이순재고사 볼 거야?
음.
어때? Raspberry and strawberry인가?
아줌
아싸! 주인이랑 아줌마랑 오늘 학교에서 회식 있어서 늦을 거래. 우리끼리 이거 다 구워 먹어도 돼.
야, 황. 아, 너
딱딱해?
음.
진짜 걔 때문에 그런 거야?
어.
아, 그 과외 학생 말이지?
그거라도 줘.
정미가 차였다는?
아.
쥐꼬리만큼 먹어라.
하긴. 걔 때문에 왜 그래?
아직 택도 없을 것 같은데?
그래? 응. 연유는 좀 더 뿌렸어.
음. 수박 빙수야? 음.
어때? 너무 달아? 아니면
아, 이거보다는 파스텔 우유 맛이 나.
<laughs>
응. 먹어봐, 먹어봐.
그냥 우유 하는 게 맛있겠다.
음.
영이 새 집이야? 영이 새 집이야? 응. 응, 쌀. 오, 글루텐 프리래. 와, 백 퍼센트 쌀가루를 이용한대.
음.
좋은 거겠지? 어, 봐봐.
좀 돌멩이야, 그러면?
지금 완전 딱딱하지? 되네.
내가 할까?
아니야, 내가 할 수 있어. 너무 이쪽으로 가지 마. 아주 손으로 다 찌부하는 거 만진 쪽으로 먹어야겠다. 알았어.
야.
양이 작은 거?
음.
재원이.
야. 야옹아. 음.
일리 커피.
음. 디파, 디카페인이지, 여보는.
음. 음. 어, 롤의 브랜드 아니야?
아니야. 크림이 얼어있어, 약간.
그래. 그때랑 그때가 기억이 나? 그때 어떤 게 더 맛있어?
음. 지금 그때가 맛있는 느낌인데?
그래? 누구? 더 녹아야 되나 보다.
음.
뭐야?
내 처음에 두 번은 실패하잖아, 이제.
샌데 있나 봐봐.
몰라.
모르지?
음.
아니 그냥 좀 겉에 묻은 거야, 샌 거. 어, 새네 여기.
세네. 터졌네, 얘가.
터졌네 여기서.
걔를 여보, 여기다.
음. 여기 회색이잖아. 이게 더 최신 버전 같아.
초 갈비도 사가자.
어?
여보, 갈비탕 해줄게, 한번. 이거 그냥 건강하게 먹기 좋겠다 싶었지.
야.
팔로 갈래? 파스타. 나 얘 살래. 어.
네, 비싸서 저것도.
이거 하루치가 먼저 많이 와.
아니 체리로 이거 산다고?
응. 하나 사보자.
이거 만, 만 오천 원이야.
만 삼천팔백 원이야.
그래, 사보자.
우리 윤지 먹여야지. 이게 십삼 일이네? 애초 과일이라 그런가? 지금도 플라스틱형보다는
어.
옛날엔 사천 이거 진짜 많이 먹었었거든? 왜 안 찍어 내가 얘기하는데.
사천?
됐어. 근데 너무 자극, 이게 너무 자극적이라서 맵더라.
응. 근데 원래 솔직히 짜파게티는 짜파게티야. 아, 매콤 까르보나라 사볼까?
얘도 돌려먹는 거네. <laughs> 그래?
아, 오리지널 살까? 사, 사자, 그거 사자.
오리지널 다음에 먹어. 정말 시켜 먹고 먹고 싶어. 사볼까? 사볼래. 복숭아맛이.
그래? 그것보다는 차라리 저기 낫지 않아? 호로요이가? 근데 확 근데 비싸. 사도 돼?
음. 자.
요거, 요거만, 요거 톱밥.
사도 되고 안 사도 되고. 상관없어 나.
요게 좀 싼 것 같아.
살래?
매콤 까르보나라.
근데 패키징에 응, 꼭 해서 샀네.
지가 괜찮다, 근데.
그나마 준비가 다 삼분의 일이니까.
응.
우린 언제까지 이렇게 하지도 않은 과외 핑계대면서 몰래 만나야 돼?
방댕이.
그냥 솔직히 털어놓는 건 어때?
방댕이.
우리 사귄
이거 아까 산 거는 먹어봤는데
만 있으면
생각보다 알이 엄청 큽니다. 안 돼, 야옹이. 생각보다 알이 아몬드 크기일 줄 알았는데 딸기가 들어있어서 엄청 크고요. 뭔가 건조된 딸기가 안에 들어있고 겉에는 화이트 초콜릿.
왜요?
먹을만 합니다.
역시 어릴 때 제가 조금 무섭나 봐요.
맛있어요. 어.
우리 어디로? 깨먹기 딸리나 이거?
어? 응.
이거 이거 먹어 그냥?
응.
어, 밥이고 뭐고 하나 붙여야지.
응.
너무 졸려서 죽을 것
맛있어.
맛있어?
같아.
응.
얘도 괜찮아.
우리가 아는 짜파게티 맛있네.
음, 그래? 음, 맛있네.
맛있네.
어? 너무한 거 아시죠?
얘, 얘 맛있지 너?
아니, 난 솔직히 둘 다 맛있어.
음, 맛있어.
나는.
적당히 하면 김 빠지잖아.
음. 와, 맛있어.
음. 맛있어?
응.
오, 느낌 좋았어. 음.
응, 체리도 맛있어.
음.
가상자산 거래할 때 수수료는 항상 내셨나? 냈죠? 냈어?
바질 페스토, 로스트 마리네이드 토마토.
음, 그런가 본데? <laughs> 야옹이 뭔가 좀 야옹 안 돼, 야옹이 안 돼. 어? 안 돼, 야옹이 안 돼. 응, 응, 안 돼, 야옹아. 야옹이 왜 이래?